오늘의 룩입니다. 짜잔. 가방은 이렇게 들었어요. 삼각대까지 채워서 갑니다. 저는 서울역을 처음 와봐서 그 서울역, 우와 신기하다. 우와. 우와. 오, 너무 신기해. 누가 보면 지금 서울 처음 올라오는 줄 알겠어. 우와. 오, 저거 그거 시청 그런 거다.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해. 어머. 죄송한데 2호차 타는 데가 어디예요? 2호차 타는 데가 어디예요?
2호차요?
네.
2호차 타는 건 없어요.
2호차 타는 8시 7분이요.
몇 시인데 시간? 8시 7분은 저기 전광판 보면 아직 타는 거 안 나왔어요. 기다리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는 대전에 도착했고요. 이제 칼국수 먹으러 갑니다. 아, 대전이 빵만 유명한 줄 알았는데 빵이 유명한 이유가 밀가루가 유명해서 그런가 봐. 정말 많은 고민을 했는데 그 온천 가기로 했어요. 원래 그 황토길도 가고 싶었는데 좀 너무 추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온천 가려고 합니다. 족욕할 거예요. 그 칼국수 진짜 맛있던데? 근데 칼국수에 머리카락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좀 나는 좀 사장님 조금 조심하게 불러가지고 속닥속닥 거려서 아, 머리카락이 있다 알려줬는데 <laughs> 너무 크게 주방 이모한테 머리카락이 나왔다잖아 막 이러면서 어우, 기가 너무 세. <laughs> 그래서 다시 먹었는데 어쨌든 맛은 있었습니다. 기분이 살짝 조금 그랬지만 맛은 있더라. 여기 지하철 이거 진짜 신기해요. 너무 귀여워. 참새들이 막 짹짹거려 너무 귀여워. 오. 참새 너무 많다.
왜 이렇게 귀여워. 세상 발 차가워.
새빨개졌어. 이제 씻고 성심당을 가야겠어요.
여기 너무 좋아요. 진짜로. 최고다 최고. 노곤노곤해. 발이 보들보들해졌어요. 발이 뻘개가지고 누가 봐도 족욕하고 왔죠? <laughs> 너무 좋다. 여기 올 때 이런 반바지 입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귀여워. 뭔가 되게 멋있지 않아요? 태극기 휘날리는 거? 독립운동이 있는 것 같아. 생각보다 웨이팅이 할만하네요. 어머, 나 미쳤나 봐. 눈이 그냥 막 돌아가 버리네. 진짜 미쳤나 봐. NC소프트 슈펜 옆에 물품 보관함에다가 빵 보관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그거 엎어놨어요. 이제 사람들이 다 거기 가는 거 알고 백화점 측에 <laughs> 막았나 봐요. 너무 무거워. 일단 이거 들고 진짜 배고파졌거든요. 근데 마땅히 지금 카라멜 가고 싶었는데 거기가 문을 안 열어서 카페 먼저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요. 카페부시? 코페부시? 일단 들어가 볼게요.
도대체 주문 언제 해? 제가 알려드렸어요. 제 머릿속엔 단 하나의 걱정밖에 없거든요. 성심당 빵을 빨리 먹고 싶다. 저 여기서 길빵 좀 할게요. <laughs> 나 너무 궁금해서 안 되겠어. 이 애플 치즈 어쩌고저쩌고가 진짜 너무 궁금해가지고 못 살겠어. 맛있겠다. 어우, 짜. 맛은 있어. 맛없다는 건 아닌데, 맛없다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맛있는지는 모르겠다.
비둘기야 폭식해. 을 2개로 줄였습니다. 그래서 3개면은 맡길라 그랬는데 2개 정도면 그래도 낑낑거리면서 다닐만 하기 때문에 그냥 가줄게요.
보였는데 어떡해. 넣어야지. 딱 들어간다. 너무 개운해. 이걸 왜 미련하게 들고 있었는지 몰라. 좋아요. 미쳤다. 너무 귀엽다. 이게 지우개야?
대박, 비비크림. 귀여워.
귀여워. 포장을 너무 정성스럽게 해주셔. 너무 오래 걸려요, 포장이. <laughs> 짐이 하나도 없으니까 너무 홀가분해요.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여기 사거리에는 신호등이 없어가지고 되게 가기 힘든 거 아세요? 여긴 좀 지하로 움직여야 되는 불편함이 없지 않아 있어요.
되게 귀엽다 진짜. 어머 이게 뭐야. 귀여워.
빵 더하기 빵 더하기 빵 빵 빵. 통닭 모양이다, 몸매가. 통닭 몸매. 어머, 너무 귀여워. 내가 외국인이었으면 이거 진짜 샀다. 어머, 너무 비싸. <laughs> 왠지 제가 살 게 없을 것 같아요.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책 좋아하시는 분들을 참고하세요. 난 아니야. <laughs> 어딜까? 2층이라는 소린가? 한번 가볼게요. 맞아. 2층에 있습니다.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고양이가 왔어. 어머, 너무 귀여워. 저는 이런 각 잡고 귀여운 건 또 내 취향이 아니에요. 이런 거. 이런 귀요미들은 not my style. 하지만 이런 귀여움은 좋아해요. 뭔 느낌인지 알아요? 귀여워. 이런 귀여움. 이런 귀여움 좋아요. 이런 건 안 돼. 이런 거. 얘는 진짜 크고 아기자기한 것도 진짜 많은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인테리어 컵도 되게 많고. 지금은 If Yours를 가고 있고요. 여기 옆에 진로집이라고 제가 저녁 먹을 곳 있는데 두부치기가 맛있대요. 그리고 정동문화 아무튼 그걸 먹으러 갑니다. 다른 유튜버들 쇼츠랑 브이로그 보면서 그분들 것도 물론 보지만 댓글을 진짜 굉장히 많이 참고했거든요. 댓글 보면 다 대전 분들이 여기 가세요. 여길 왜 안 가요? 여길 갔어야지 막 이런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그런 곳으로 되게 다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남겨주신 답변을 제가 슬쩍 일정에 참고를 해가지고 거기 카페에 갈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야말로 정말 제 스타일일 것 같아. 일단 저 포스트 있잖아. 아이언맨 있대, 아이언맨 있대. 미쳤다. 그래. 내 스타일일 것 같다 했잖아. 어머, 어머. 오. 뭐야? 쓸데없지만 예쁜 거 한가득. 웨이팅이 벌써 있어요.
배부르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자극적이지 않은데 자극적인 맛? 딱 그 맛이에요. 우리 집에서 먹는 두부 조림 맛이네. 두부 조림인데 약간 좀 더 미원이 추가된? 아무튼 맛은 있어요. 두부 조림인데 좀 더 몽실몽실한 두부 조림? 바로 그거였어. 정동 문화사로 두 양손 무겁게 가고 있습니다. 근데 좀 품절당했을 것 같아. 여기가 그렇게 다들 주민 찐맛집이면 가만 안 두거든요. 일단 디저트 남는 거를. 디저트 없을 것 같아. 휘낭시에랑 에그타르트가 그렇게 맛있다는데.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진짜 운이 왜 이렇게 안 좋아? <laughs> 짜증나요. 지금 방학을 가셨어요. 어? 아닌데? 3월 3일이 아닌데 지금은? 왜 닫았지? 무거운디. 할 말을 <laughs> 잃어버렸네. 5시까지래. 5시까지야. 어쩜 이렇게 되는 게 좀 없지?
대전역 아주 말이 이렇게 꼬이냐? 대전역 바로 맞은편에 여기 2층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대전이 재밌다는 너무 무서운데요. 안 하나?
Just about here every night. We change and sing.
Sweetheart, we've hurried through our tight. I've got some kisses here. Let's try one on for size. Try one on for size. In New York. They all in New York. It's good to live it again.
제가 행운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네잎클로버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스케줄러인데.
Reach all in New York. Ski train on. Telegraph cables, they sing down in the road. People who meet in their home.